그래서 회원님들의 몸 상태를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어, 수업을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고, 그 마스터링이 안 되면은 회원님들한테 좋은 동작들을 알려드리기 어렵고 어렵죠, 되게. 그러니까 운동이 단순화되면 단순할수록 회원님들과 나랑 운동하는 게 수명이 짧아집니다. 이게 많이 그만큼 해결, 회전이 되면 될수록 이 신전근의 근육 중에서 중요한 근육 중에서 한두 가지를 빠뜨리고 수행 근육이 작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
구부려서 해주느냐
피고 해주느냐, 이거는 어떤 회원님들의 상태에 따라서 내가 선택을 할 수 있겠죠. 이 외회전되는 근육 중에서 이제 극하근이라든지 이 외회전을 만드는 근육들이 있거든요. 이런 근육들이 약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어떤 문제점도 있지만은 가장 큰 문제점은 저는 기본적으로 이 어깨 후면, 예, 후면에서의 문제점들이 가장 많이 발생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빠져나오지 않게끔 해주시고 이 측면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이게 회전을 했을 때 약간 광배근의 어떠한 힘이 약하거나 외회전의 근육이 약하게 되면은 이게 팔이 자꾸만 뜰 겁니다. 맞습니다. 예, 그런 것들을 이제 참고해 주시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외회전 시켜놓은 상태에서 외전을 시켜서 올라갈 수 있는 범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로우가 되기도 합니다. 이렇게 여기서 갔다가 자 하나 돌리라고 하면 자꾸만 이걸 이렇게 돌려. 이렇게 외회전 시켜놓은 상태에서 외전을 시켜서 올라갈 수 있는 범위를 구부려서 해주느냐 펴고 해주느냐, 이거는 어떤 회원님들의 상태에 따라서 내가 선택을 할 수 있겠죠. 내가 선, 이 동작에 의해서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회원님들한테 유리한 어떠한 동작들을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회원님들 만약에 손목 운동을 시킬 수 있을 법한 어떠한 이제 그런 이제 상태가 된다고 하면은요, 여기서 보실 때 익스텐션 한번 해줄까요? 익스텐션, 익스텐션 올렸을 때 여기에서 대부분의 회원님들이 대부분의 회원님들이 이게 많이 회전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이게 많이 그만큼 해결, 회전이 되면 될수록 이 신전근의 근육 중에서 중요한 근육 중에서 한두 가지를 빠뜨리고 수행 근육이 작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손목 운동을 할 시에는 회원님들한테 이제 지도를 할 시에는 이, 이 요골과 척골이 반드시 중립선을 지키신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올까? 내렸다가 내렸다가 이 이쪽 검지와 새끼손가락을 같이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하나, 이런 식으로 올렸을 때 이 범위를 지켜낼 수 있는 상태에서 가동 범위만큼 운동을 시켜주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. 맞습니다. 예, 그런 것들을 이제 참고해 주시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마워요.